와, 저 쉔 뺏겼어요 이거. 맞아요 이거? 그래서 나르 하려고 했는데 저분이 나르까지 밴을 하셨더라고요. 아쉬운 대로 크산테 했습니다. 쉔 가져가고 나르 밴되니까 뵐 수 있나요? 이거 해야죠 뭐. 이거 이거 뼈방패 들 거 그랬나 그냥? 사전 준비 말고. 아, 얘 큐작 하려고 한다 얘. 안되지. 오, 요거 더 안 하네. 아, 요거 이렇게 되면 좋지가 않거든요. 오, 얘 되게 압박 잘한다. 어? 이거 살짝 기선제압 당한 것 같은데? 초반에 천천히 할게요. 안되겠다 이거.
퍼스트 블러드.
안되죠? 갱을 생각을 안 하시네? 저러시면 안 되는데. 일단 쉔이 지금 주급이 아니에요. 지금 상대해보니까 주급은 아니거든요? 약간 쩌리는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달리가 올 수도 있거든요. 아, 니달리 위치가 안 보이니까. 아, 힐 에바지 이거.
적에게
힐각 보고 있었는데. 아, 힐 에바지 힐. 아쉬울 따름이다 이거는. 쉔씨 피관리 하셔야죠. 어허, 왜 이럴까? 아, 쉔씨 왜 이럴까? 내 큐도 왜 이럴까? 좀 너무하네. <laughs> 야, 좋아. 어, 쉔 좋아. 웨이브 태워야겠다 이거. 천천히 밉니다 이거. 초반만 잘 버티면 쉔은 크산테 상대로 좀 버틸만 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쉽습니다. 네, 그리고 텔도 아니기 때문에 요거 철거만 한번 터트려주고 음, 가면 될 것 같아요. 텔도 있겠다. 전 텔 복귀하면 그만이거든요. 밤이의 거인의 허리띠? 전 어떻게 가는 거지? 템트리가? 오케이. 평이평이 의외로 쓸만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쌩이 세다.
야, 땀 매서워. 사전 준비라서 이거 뼈방패였으면 좀 드랍하게 맞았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또 철거 뜯으면 되죠? 와, 철거 너무 좋다. 이건데? 이건데 진짜 이거 리얼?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니, 혁명인데 그냥? 신발 헤르메스에 이코로는 대자연의 힘 가면 될 것 같은데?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하면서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W가 왜 안 눌려지냐 이거? 까비. 아, 아직 Q쿨이 좀 시원차, 시원찮다 이거. 저돌적으로 하시긴 한다. 저게 맞아 근데 산테 상대로는. 이거죠.
적을 당했습니다.
야! 이거 작쇼를 갈 걸 그랬다. 작쇼였으면 니달리 딜 버텼을 것 같긴 한데 템 잘못 간 것 같아요 이거. 어, 루비 수정 증사 이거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증사라 걸었다. 싸, 싼 맛에 간다고 하긴 하던데. 아, 요런 느낌? 증사 근데 나한테 증사 걸면 좋나? 더블 반응에 해줘야겠다 그냥.
포탑 방패가
아, 나 강신 갈 줄 알았는데 증사로 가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증사, 어, 그렇게 좋지 않은 걸로. 모르겠, 모르겠네, 이거. 느낌이. 우와, 야야야야야야야야. 맞딜 능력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하지 말걸. 이거 니코, 아, 니코 보고 들어간 거긴 한데. 그냥 하지 말걸. 일로 와. 일로 오시고.
적을 처치
에, 안되죠? 아, 왜 이럴까? 내가 뭐 크산테를 뭐 안 해본 줄 아나? 안됩니다 이거.
되었습니다.
살짝 크산테 쉔 구도는 크산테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쉔 추노 간다. 아이고야, 쉔붕아. 진짜, 아, 나, 나 저거 보면 마음이 아프다. 아, 진짜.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전장의 지배자.
증사 쉔? 아, 근데 나 요거는 모르겠다. 이거 저도 일반에서 한번 써봤거든요? 일반에서 써봤을 때는 저는 나름 괜찮게 느낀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전장의
이거 계속 가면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까비. 어이, 그냥 크산테 해야 되나, 이거? 어이, 메, 메타가 쉔 메타가 아닌 것 같은데? 차단해. 얼건 묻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확실히 크산테처럼 피지컬 챔을 하니까, 피지컬 챔을 하니까 좀 빡세네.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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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laughs> 진짜 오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컷, 컷!
학살
들어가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탈론 미드네? 탈론 미드면 뭐 쉽진 않네. 쉽진 않고 그냥, 아, 그냥저냥 스킬 더블유 돌아오는 것만 피하면 죽지는 않는 그런 구도, 구도거든요. 얼마나 좀 세게 나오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탈론 워낙 더블유 잡고 견제기 있기 때문에 무난한 도방 스타트하고,
생성되었습니다.
이거지.
First Blood.
<laughs> 이거지. 그지? 자야야. 방심하면 안 되지? W를 과연 쓸지 안 쓸지 모르겠다. 쓰면 그냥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피할게요. 이게 맞는 것 같아. 못 맞춘 거 좀 아쉽긴 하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떻게 맞니 이걸? 실수했다. 아, 이거 롱 소드 두 개? 아, 이거 좋지가 않아 이거. 까비네. 아, 너무 아쉬운데? 아이고야. 도발 자꾸 못 맞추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 평타가 왜 돼 이게? 오케이. 그런 식으로 씨에스 먹으면 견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어허. 요거 패시브만 그냥 못 터트리는 선에서 W를 키는 걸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도발 없는데 오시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풀, 아, 스펠, 스펠 위치 바뀌었구나. <laughs> 아유, 아, 풀 뭔가 했네. 아, 나, 나 큐풀하는 줄 알았어. 육 렙 이제 됐는데. 이거 일단 대포 압박 드릴게요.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는 것만 막을게요. W 깔 준비하고, 안 오면 뭐, 그냥 뭐, 하는 거지 뭐. 이거죠. 아, 패시브 못 터트리잖아요. 아씨, 왜 이러는 거지? 탈론씨? 아니, 저 W 이 탑 안 맞으면, 응? 안 된다고요. 근데 이제 육 렙 때는 궁으로 표식을 한 번 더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합니다. 오케이, 착취. 표식 없애고, 까비. 오케이, 평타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음, 착취. 좋아. 이거 잘하면 킬각 보겠는데? 이런 식으로 컷이죠? 아, 탈론 뭐 W만 들어오는 것만 잘만 막으면 어려울 거 없다. 그럼 W 맞았다. 그러면 큐평하는 것만 잘해주시면 어려울 거 없다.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우리 박 사장님 왜 이리 많이 줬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안 들어오네?
아군이
아이고 잭 사장님, 이것 좀, 이것도 아니, 이것 좀 아니죠. 아이고 이거 왜 이럴까? 이러면 상당히 골치 아파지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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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오반데? 아, 이런. 나, 나, 아, 나도 실수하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오, 자식아. 죽어, 죽어, 그냥. 어? 뭐 안 되잖아.
당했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뭐, 이제 싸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 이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마...
적을 처치, 적이 전자다.
아닌가?
적 트리플
헐? 야, 마이 팔 킬이야. 야, 이거 마이용 증사를 가야겠는데, 이거? 아, 제가 그거 맞다. 그것도 해봤거든요. 그, 선 루비 이 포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증사, 그 바미 뽑고 증사하는 거 해봤거든요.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약간 증사가 느낌이 상대가 사실 못 크면 저는 엄청 막 굳이 갈 필요성을 못 느꼈거든요.
처치했습니다.
너에게 닿기를 그냥.
전
상대 어차피 말릴 수 있으면 증사가 작용하는 힘이 효율이 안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일 코로 갔을 때 상대가 어느 정도 커야 증사 효율이 좀 뽑힌다고 생각되는데 한 네 판 했나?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딱 요런 상황, 요런 상황일 때 증사가 딱 그냥 제격이긴 한데, 어? 딸 수 있으면 딱인데 이거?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지금 잭스가 그래도 킬을 잘 먹었기 때문에, 예, 잭스 그냥 믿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위로 간 것 같다.
적을
<laughs> 아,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러냐? 아니, 게임이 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뭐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평타 막아주고. 왜 이럴까 이거? 죽지도 않는 거 이거? 살짝 그냥 어, 억까 시전한 것 같은데? 아칼리 아직 있고 여기.
균형을 집행하겠다.
어? 이걸 맞춰? Q 피해주고.
적을 처치.
그렇지. 이건 내가 굳이 갈 필요가 없죠? 이게 다 팀을 믿는 겁니다. 팀을. 에? 팀을 믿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기다려봐. 내가 최대한 버텨줄게 이거.
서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잭스 우리 야? 어, 잭스 좋아? 이거 이게 뭐라 아이오니아 듀오다? 이거지. 아닌가? 잠깐만, 잭스 슈리만가? 이코로는 증사를 갈게요. 요거 요거 아칼리들 어느 정도 버틸 것 같긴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냥 깡스펙이 미쳤는데? 이게 돼? 와, 뭔, 야, 뭐 그냥 그냥 씨 깡패인데? 아, 마이야, 너 내가 증사 뽑으면 너 진짜 어떻게 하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야야야, 야, 왜 그래? 아, 너무 물러보신다, 블랭씨. 아, 더블유 있어. 결계 있다고, 결계. 마이 말고는 솔직히 걸 애가 없어. 아, 잭스, 잭스를 막아야 돼, 너는. 안 되죠. 저 왜 이럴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마이가 안 죽네, 마이가. 아술 따름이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럴까? 아칼리씨 왜 이럴까? 아, 근데 이렇게 가면 스킬 가속이 너무 남아 도는데? 황금장으로 바꿀까? 신발을? 스킬 가속 칠십팔은 또 처음 가보네 이거. 아, 증사가면서 또 느끼, 느낀 게 확실히 약간 예전 갑주 느낌 물씬 나긴 해요. 약간 쌈값에 좀 템 빨리 뽑아서 하는 느낌? 근데 막 엄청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딱 특정 상황에서는 그냥 갈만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마이가 되게 잘 사네 그냥.
Quadra kill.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됐다. 고생수다.